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샌드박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4%가량 빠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시세가 폭락을 하고 있는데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시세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이고, 제가 3주 전에 고점 라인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고래평단가가 10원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대폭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3주 전 1월 18일 고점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때만 해도 샌드박스 시세가 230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120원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50% 대폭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탈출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재단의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010-4826번에 2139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탈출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폭등의 시점을 공개를 해드릴 건데 정말 그때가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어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폭등의 시점을 문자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두 글자만 연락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자, 샌드박스 재단의 주소에 제가 들어왔는데 여기 재단 주소 있고 계속 몇 년에 걸쳐서 물량을 계속 팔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정말 마지막 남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샌드박스 공급이 30억 개이고 시장에 풀린 게 26억 개이기 때문에 나머지 4억 개만 이제 lock-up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4억 개도 물량이 풀릴 겁니다. 그러면 재단에서 남은 물량까지 전량 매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제가 재단의 주소에 들어와 보니까 이 multisig 재단 주소 있고요. 이제 나머지 물량 가지고 있어요. 이 물량까지 이제 lock-up이 해제가 되면 던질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이 재단이 전량 매도하기 직전에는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요. 지금 샌드박스 시세도 많이 떨어져 있는 데다가 재단이 남은 물량을 전량 매도치기 위해서 시세를 터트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때가 마지막 탈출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재단에서 전량 매도를 하면서 다시 한번 대폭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최대한 고점에서 잘 팔고 나오셔야 되다 보니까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제 재단 물량이 전부 다 풀리게 될 건데요. 재단이 이 시점에 맞추어 가지고 시세를 터트릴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일정을 입수를 했습니다. 010-4826번에 2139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 일정에 맞추어서 재단의 목표가 찍으면은 그때는 전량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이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100분한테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요 일정이 넘어가면은 재단에서 남은 물량까지 전량 매도 치면서 대폭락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말씀드릴 거니까 이 목표가를 찍으면은 그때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샌드박스 시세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결국에 재단이 lockup 물량을 팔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터트릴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때 다 팔고 나오셔야 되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폭등 직전에 저점을 잡아드릴 거고, 재단의 목표가를 찍으면 그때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추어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탈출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100% 무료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업비트 두나무 대표가 자체 체인까지 개발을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미 실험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재명 정부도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계열을 정말 잘 보셔야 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고요. 클레이튼 계열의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도전을 하면서 약 100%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1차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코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카카오 계열 코인이면서 이 클레이튼 계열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거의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세도 꿈쩍도 하지 않으면서 횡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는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극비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지금 숨겨져 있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코인의 주봉을 보시면은 2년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그러니까 매집의 흔적들이 여러 차례 발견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면서 저가에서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약 2년 동안 박스권을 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작정을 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바닥권에 빠져있기 때문에 정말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코인의 경우에는 이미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이 돼 있는데 업비트에는 BTC랑 USDT 마켓에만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원화마켓 상장이 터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업비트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 보니까 이 원화마켓 상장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알고 가신다라고 한다면은 엄청난 수익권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정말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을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오픈을 하는 순간에 시세가 급격하게 바뀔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010-4826번에 2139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이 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코인의 이름 그리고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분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는 정말 대박이 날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